뭐야? 응.
여보세요.
뭐야, 누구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하다방 열심히 하고 있나?
<laughs> 아, 뭐야!
<laughs>
창섭아!
충성! 이창성 병장님!
<laughs>
그래. 우리 성재 열심히 잘하고 있지, 오늘 건강하지?
야, 뭐야!
네, 그렇습니다.
많이 많이 먹고 건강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뭐야, 너네 왜, 뭐해? 야, 너 진짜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아, 은광 형.
야, 성재야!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화채 얼마 들어먹어?
야, 진짜 보고 있다고?
아, 오늘도 24시간 방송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오늘은 그냥 나 활동 끝나서 고생했다고 보양식 먹는 촬영.
아,
<laughs> 보양식이 화채야?
그 보양식 장어 다 먹고 지금 후식으로 화채 만들어 먹고 있어.
아. 아니, 우유가 연유랑 똑같은 거라고?
같은 성분이잖아.
그래? 잠깐만, 우유랑 연유
연유의 기반이 우유인가?
같은 거야? 이거 아는 사람.
당연하지.
아, 우유에 설탕 넣고 만든 게 연유래.
그래, 우리가 같은 인간이잖아.
그게 뭐 갑자기 인간이 왜 나와 거기서?
<laughs> 야, 보고 싶어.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생방송 다 보고 있으니까 멜로디 분들도 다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셔.
네, 여러분, 얼마 안 남았죠? <laughs> 네, 얼마 안 남았죠?
<laughs>
너 얼마 남았니, 성재야?
저 500일 남았습니다.
야, 성재야.
어?
아직 그 실감 안 나지?
아직 좀 그렇지. 아직 적응도 다 안 됐고.
맞아. 너 그 500일 깨지는 순간부터 이제 큰일 났어, 너.
이제 다들 잘해줘가지고 편하게 있어.
이창섭 병장이 뭐 잘해주나 보네?
아니, 저기 여기 은광이 형 앉은 검은 의자 색깔 있지, 검은색.
응.
이 남은 군 생활이야. <laughs>
아, 진짜 재밌겠다, 너네.
아무튼
그 멜로디 분들이 원하시면은 저 창섭이 형이랑 조금 더 있게 창섭이 형 조금 더 하고 가라고.
어.
끊을게요. 끊을게요. 바로 끊을게요.
주문해서 하고 가라고.
끊을게요.
좋다, 좋다, 좋다! 야, 아무튼 야, 건강 잘 챙기고 요즘 뭐 밥 잘 나오지?
아, 맛있어요.
아, 너무 잘 나오지. 아무튼 저기 하다방 잘하고
알았어. 고마워.
멜로디 보고 싶네.
야, 성재야, 지금 쌍갑 포차 해외에서 난리 난 거 알지?
모르지. 난 여기 있는데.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나 지금 계속 보고 있어.
아, 그래? 그래?
지금 6화야, 6화.
아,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하다방 잘하고.
알았어. 쉬어.
예.
바이.
은광이 형 많이 응원해주세요.
은광이 형 많이 응원해주세요.
야, 너네나 몸 잘 챙겨. 응원한다. 내가 면회 갈게.
오케이.
오케이. 뿅.
뿅.